용감한 태윤이의 모험. 어느 날 태윤이가 놀이터에 도착했어요. 태윤이의 눈이 반짝. 저 멀리 보이는 미끄럼틀이 태윤이를 부르는 것 같았죠. 하지만 미끄럼틀로 가는 길은 쉽지 않았어요. 발을 딛기만 해도 흔들거리는 흔들다리가 태윤이 앞을 가로막고 있었거든요. 태윤이는 용기를 내어 흔들다리에 발을 올렸어요. 하지만 다리가 흔들릴 때마다 어이쿠, 무서워서 주저앉곤 했죠. 미끄럼틀은 타고 싶은데 다리는 건널 수 없고 태윤이는 한참 동안 흔들다리 앞에서 망설였어요. 이내 굳게 마음먹은 태윤이는 흔들다리의 밧줄을 꽉 잡았어요. 할 수 있어. 한 발 한 발 조심스럽게 내디뎠죠. 흔들흔들 다리가 흔들려도 태윤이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야호! 결국 태윤이는 흔들다리를 건너는 데 성공했어요. 태윤이의 얼굴에는 해냈다는 뿌듯함과 기쁨이 가득했죠. 드디어 미끄럼틀을 타고 슉 물결표 내려오는 태윤이의 모습은 마치 하늘을 나는 작은 새 같았어요. 태윤이가 스스로 해내고 싶어 했던 일, 끈기 있게 도전해서 이뤄낸 그날의 경험은 앞으로 태윤이가 만날 모든 모험의 시작이 될 거예요. 미끄럼틀 위에서 환하게 웃던 그날처럼 태윤이는 언제나 사랑스러운 애교와 환한 미소로 선생님과 주변 사람들에게 행복을 가져다 줄 거예요. 태윤이는 앞으로도 무궁무진하게 성장할 거라 믿어 의심치 않아요.